저희 게임 할래요?
아, 좋아요.
무슨 게임이요?
초성 게임.
아, 그래, 좋아. 해보자.
안 해. 치읓, 지읒.
사자. 사자.
사죄.
이거 벌칙 뭘로 할까요, 이죠?
벌칙 정해주세요, 여러분.
벌칙, 벌칙, 벌칙.
아, 뭐.
아, 이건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아, 연습 게임, 오케이, 연습 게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이응, 비읍.
오버!
은비!
<laughs>
벌칙, 벌칙! 은비?
근데 이것까지 보통 연습 게임 치지 않아요?
뭐야?
뭐예요?
뭐야.
왜
그래놓고 내가 걸리면 연습 게임
너 빨리 물구나무 서.
그러세요?
아니랄 거지.
애교, 애교. 지금 애교라고 하네요.
물구나무서.
애교 한번 갈게요, 네.
애교, 애교 합시다.
아, 나 애교는
애교. 보여드릴게요.
누구보다 잘하는데?
지금 너무 저녁이에요, 여러분.
애교.
전혀 뭔 상관이에요?
저녁 애교, 저녁 애교.
믹나잇 하면 되겠네.
하나, 둘, 셋.
아, midnight 해요? 잘 자요, midnight.
업그레이드
아!
아, 언니 진짜 고마워요.
시켜주세요.
아, 괜찮아, 괜찮아. 제 차례가 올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역시.
다음에 춤으로 가겠습니다.
아.
춤?
응.
춤? 오케이.
오케이.
춤.
자, 혜원아, 문제 주세요.
저는 춤이요?
아니, 아니.
아니, 춤.
<laughs> 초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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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성.
이거 게임 지면.
초성. 그러면 기읍, 니은.
고뇌!
가나, 가나, 가나! 아!
춤추세요.
춤, 춤.
춤이라고 했잖아요, 언니가.
뭐 비켜드릴까요?
비켜드릴게요. 스테이지 만들어. 아, 다 빠졌어요.
네.
다 빠졌어요.
네, 다 빠질게요. 저기 치즈 드시는 분 좀 나와주시겠어요?
다 빠져주세요.
아.
끝! 아, 근데 너무 쉽지 않아요?
아, 그 라이어 게임 이런 게 재밌는데.
아, 좀 어려운 걸로.
아, 좀 세 글자로 해볼까요?
아, 세 글자.
그냥 아무거나.
비읍, 리을, 이응.
별로야.
아니야!
아, 나 탈락.
아, 이런 거 안 돼요?
단어, 단어. 자, 비읍, 리을, 이응.
유진이가 하네.
네?
초성, 초성 게임. 비읍, 리을, 이응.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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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비읍, 리을,
비읍, 리을, 이응.
주제가 뭐예요?
그냥 아무거나.
그냥 아무거나. 초성 게임.
잠깐, 잠깐만.
비읍, 리을, 이응?
별로야 이런 거 안 됨.
잠시만. 뭐가 있을까요?
불의 옥잠. 아.
<laughs>
언니 진짜 나 초등학교 과학 시간에 들었어.
<laughs>
브라운!
비읍 리을 이응.
브라운!
와, 브레인!
내가 힌트 줬다.
아, 왜 힌트 줘요?
아!
아!
저도 힌트 줘요!
제가 갈게요. 비주얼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laughs> 아니, 침 과하게 뱉지 않을게요. <laughs>
언니가 벌칙 아니에요.
진짜
왜 이렇게 덥지?
안녕하세요.
유진이 왔어요.
왜 지금 야, 언제까지? 언니 언제까지 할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유진이도 끼자. 유진이 초성 게임 잘하지.
아, 유진이
저 한
완전 브레인이지.
끼면 진짜
게임만 낄게요, 한 게임.
얘가 브레인이지, 얘가.
완전 브레인이에요.
갈게요.
그러면 세 글자로, 세 글자 재밌다.
오케이.
어렵다, 세
알았어요.
진짜 어렵다, 어렵다.
글자.
갈게요.
그럼 제가
믿습니다.
그냥 막
이응, 비읍, 미음.
잠깐만.
뭐라고요? 미음?
아베마, 아베마.
옴브레!
옴브레는 리을이잖아.
아, 이응, 비읍,
아베마. 아베마 TV.
너 잘한다.
미음이요?
아베마 TV.
애벌레!
아,
언니, 리을이잖아요.
아니, 언니, 언니.
오바마 인정.
야바이?
오바마 인정.
아니야, 미음이어야 돼.
오바마 미음이잖아요.
오바마, 오바마, 오바마.
우와.
또 한 명.
은비맘.
이제 한 명 누구야?
은비맘!
안 돼, 안 돼. 이거 아니야.
탈락.
이거 아니야. 이응, 비읍, 미음?
알바몬.
알바몬!
와, 뭐라고, 뭐라고?
알바몬.
오케이, 민주!
잠깐만.
북치기. 셋, 넷.
아, 뭐 하는 거야? 난 뭐 해야 돼?
춤추기!
이거 무슨 춤을 춰야 돼? <laughs> 열심히 췄다.
네 글자 진짜 어렵겠지?
해볼까요, 그냥? 네.
한번 해볼까?
그냥.
잠깐만요. 제가 그러면
혜원 언니가 제일 어려워하는데.
그러니까 네 글자가 어렵다. 네 글자가 뭐가 있지? 이응, 시읒, 시읒, 이응. 시옷, 시옷, 이응. 시옷, 시옷, 이응.
이응, 이응, 시오, 시오, 이응.
옥수수염!
이응, 네.
괜찮나?
그래, 뭐.
괜찮네.
옥수수염.
예?
맞죠?
우수사원! 우수사원!
그러네. 오.
오.
천재?
아니야! 아니야!